2달 전부터 엄청 속이 쓰렸어요.
네.
구토 나오고 가슴이 답답하다고 해야 되나?
네, 네.
그래가지고 병원 가야겠다 생각해서.
일단은 위내시경 봤을 때 왜 속 쓰는지 알 것 같아요. 염증이 꽤 있어요. 사이즈는 한 1cm 좀 안 돼 보이는데 이렇게 점막을 부풀렸을 때 이렇게 경계가 좀 이렇게 보여요. 근데 이거를 제거를 했어요. 사이즈는 1cm가 좀 안 되고 저희가 봤을 때는 이거는 이제 과형성 용종이다라고 나쁘지 않은 용종, 암으로 갈 가능성이 없는 거. 나중에 또 제거하기도 어려울 수 있으니까 보일 때 일단 제거한 게 있고요. 또 하나는 이거 보이시나요? 사이즈 1cm 정도 되고요. 이것도 주변 조직보다는 색상도 좀 더 밝은 편이고 주변에 혈관이 이렇게 뭐 두드러지게 나타나거나 하는 소견은 없어서 용종은 맞는데 이것도 선종이나 뭐 나쁜 용종으로 보이지는 않고 과형성 용종이라고 해서 과증식성 용종이라고 해서 나쁜 용종일 것 같진 않아요. 제거했어요.
네.
이것도. 근데 더 커질 수도 있고 저희가 눈으로 보는 거랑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제거가 잘 됐어요. 지금 좀 불편한 증상 있지 않아요? 그러니까 좀 뭐 변비나 설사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양상인가요?
네. 변비는 없고요.
네.
화장실을 엄청 많이 가요, 자주.
얼마나 자주 가요? 하루에?
하루에 한 5번 이상 가는 것 같고, 가끔 피가 날 때도 있고, 물처럼 나요.
5번 이상. 변은 아까 물은 변은? 그게 얼마나 됐어요, 이게?
꽤 된 것 같은데.
한 1년 이상? 몇 개월?
그런 것 같아요. 몇 개월 된 것 같은데, 최근에 한 2달 전부터 엄청 속이 쓰렸어요.
네.
구토 나오고, 막 오버히트 쏠리고 막 이러다 보니까 가슴이 답답하다고 해야 되나?
네, 네. 네. 네, 네.
그래가지고 병원 가야겠다 생각해서 얘기를 한 건데, 네, 그리고 예전에 제가 금리빨을 한번 넘긴 적이 있는데, 그래서 구토를 하다가 여기 다 긁혀가지고 그 위내시경 권유를 받았는데 바빠서 못 갔습니다.
잘하셨어요. 네. 네.
약 먹고 나서 좀 괜찮아져가지고.
지금, 그랬어요. 일단은, 위내시경 봤을 때 왜 속 쓰는지 알 것 같아요. 염증이 꽤 있어요. 이 부분이 위에 이제 전정부에서 끝에 쪽인데 튀어나온 부분이 이렇게 보이잖아요.
네.
이게 융기성 위염이라고 해요. 좀 염증이 좀 튀어나온 부분이고, 이거는 뭐 헬리코박터나 다른 이제 염증보다 더 심한 게 있을까 검사는 했지만 봤을 때는 그냥 염증. 그리고 이 정도면 약 쓸만 하거든요. 속 쓰리고 이런 증상이 있었으면은 위장약을 최근에 드셨어요?
아니요.
그러면 제가 약 좀 드릴 테니까 급성 위염에 대해서 약을 좀 드려볼게요.
네.
약 드시면 될 것 같아요. 한 2주 드릴 건데 중단하지 말고 그냥 계속 드시면 돼요. 그래서 오늘 검사는 잘 됐고요. 혈액 검사 나오면 저희가 또 따로 알려드릴게요.
네.
그리고 용종은 제거가 됐는데 다행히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나쁜 용종 같진 않아서 낫지 않아요.
네. 용종 있긴
있긴 있었어요. 네. <laughs> 근데 뭐 그렇게 위험해 보이는 용종은 아니어서.
네. 제가 밥 먹고 10분 안에 화장실을 가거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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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런 건 또
그것도 장 자체가 되게 예민한 거예요.
아버지가 그러거든요.
네, 그런 뭐 체질적 유전적인 것도 있을 수 있고, 지금 화장실 자주 가는 게, 정작 이제 대장내시경은 엄청 나쁜 소견이 그러지 않거든요. 근데 장 안에 나쁜 균들의 조합이 좀 많거나, 장이 좀 과민해져가지고, 뭘 먹으면 바로 가고, 이렇게.
네.
네, 그런 것들을 제가 약으로 좀 도와줄 수가 있어요. 장 안에 어떤 불필요한 많은 대장균들을 좀 없애면서 좋은 균들을 넣는 약을 쓸 수 있거든요. 약을 제가 2주 정도 드릴 테니까, 2주를 그냥 쭉 드세요.
네.
그러면은 도움이 될 거예요. 그리고 약 써보고, 처음에는 이제 균 없애는 약이 같이 들어가는데, 그 다음에는 균 없애는 약이 필요가 없거든요.
네. 네.
그래서 2주는 일단 이렇게 쓸 건데, 이후에는, 장을 좀 조절해주는 약만 제가 좀 줄 거거든요. 그것도 좀 써보고, 지금 일단 속이 좀 불편하잖아요. 속 쓰린 거.
근데 요즘엔 좀 괜찮았어요.
아, 괜찮으셨어요?
제가 아침 안 먹고 영양제만 때려 먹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런 거 같아가지고 아예 안 먹고 점심 먹고 먹거든요.
네. 아, 그러면 안 좋죠. 잘 하셨고, 영양제는 산도가 좀 다른 이제 음식들이랑 다르니까, 특히 비타민 C 이런 거 있잖아요. 이게 빈속에 들어가면 자극이 엄청 많이, 그렇게 드시지 마시고, 식후에. 약은 제가 2주치 드릴 건데, 균 죽이는 약이랑 다시 좋은 균을 넣어주는 약이랑 위장약까지 같이 해서 좀 드려볼 거예요. 2주치 다 드셔보세요.
아침에 사과를 먹으면 안 되는 거고.
아침에 사과 드시는 것 자체는 크게 문제될 거는 없고요.
근데 빈속에 먹으니까 진짜 몸이 이렇게 뭐 누르는 것처럼 다운이 되더라고요. 처지고. 그리고 가슴이 엄청 답답해가지고.
아마 사과에서 나온 산도 있고 하니까 그게 과도하게 위산을 촉진하면서 위산이 올라와서 불편함을 느낄 수는 있을 것 같거든요. 제가 위장약을 좀 드리는 게 식도염 약이기도 하니까 쓰면서 사과 공복 때 막 그걸 먹었을 때 불편하다고 하면 굳이 계속 드실 필요는 없어요.
네. 네.
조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결과 나오면 또 저희가 문자랑 같이 연락드릴게요.
네.
네, 알겠습니다.
네.
네, 고생 많으셨어요. <laughs> 하셨고 죽 드셔야 돼요.
밥 바로 먹어도 돼요.
한 끼 죽 드시고 삼겹살 드시고 <laughs> 지금은 안 돼요. 지금은 안 되고 한 끼는 죽 드시고 그 다음에 식사하셔야 돼요.
배고파가지고 어저께 일부러 그냥 밥 아예 안 먹었거든요.
아, 그래요? 그럼 장 되게 깨끗하시긴 하네요. 검사는 잘 됐고 초음파는 1년 뒤에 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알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